오늘 운영위 개최로 실체적 진실은 밝혀질 것이고 더 이상의 정치 공세는 이제 중단되어야 할 것입니다. 이천십팔 년 마지막 날인 오늘 자유한국당이 유치원 삼 법, 산안법을 볼모로 그토록 요구했던 국회 운영위가 열리고 있습니다. 김태우 전 수사관의 불법적인 기밀 누설로 촉발된 이번 사안의 실체적 진실은 김 전 수사관이 자신의 비위를 덮기 위해 정당하고 합법적인 감찰을 불법 사찰로 호도한 것이라는 점을 다시 한번 분명히, 분명히 밝히고 싶습니다. 자유한국당이 비리 혐의자를 옹호하는 것을 넘어 이를 방조 교사하여 민간인 사찰, 국기문란을 주장하는 것은 민생을 볼모로 문재인 정부를 흔들어 반사이익을 보기 위한 야당의 정치 공세 그 이상도 이하도 아니라는 점 또한 다시 한번 상기시켜 드리겠습니다. 자유한국당에 다시 한번 촉구합니다. 김태우 전 수사관의 입을 통해 제기되고 자유한국당과 일부 언론이 확대 생산했던 정치 공세는 오늘 운영위 개최로 마침표를 찍는 것이 이천십구 년 새해를 맞이하며 국민이 정치권에 바라는 최소한의 기대라는 점을 분명히 인식해 주기 바랍니다. 국민이 바라는 자유한국당의 모습은 비판을 위한 비판, 민생을 볼모로 정부의 발목을 잡는 야당이 아닙니다. 한반도 평화와 민생을 살리기 위해 정부 여당과 함께 힘을 모을 때는 힘을 모으는 대안, 대안정당 그리고 실력 있는 정당이라는 점을 명심해 주기 바랍니다.